지금 가로가 A, 세로가 가로가 B, 세로가 A인 무슨 거? 직사각형을 여기에서 접었다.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 이만큼의 길이가 현재 얼마예요? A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의 길이도 얼마가 돼야 돼요? A가 돼야 돼요. 그래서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 A인 정사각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는 얼마가 돼야 되냐면 B에서 A를 뺀 거죠. 아, 그쵸? 아니. 잠깐만. 여기가 지금, 예, 맞죠? 이만큼 A니까 요 길이는 뭐가 돼야 돼? B에서 A를 뺀 거죠. 그러면 여기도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접어서 이쪽으로 온 거니까 여기도 B-A가 돼야 되겠죠? 요 길이도, 그쵸? 요 길이도 B-A가 되잖아요. 그쵸? 맞아요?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B-A인 정사각형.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B-A고, 그러면 여기가 B-A다. B-A다. 여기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B-A다. 그러면 요 길이를 찾고 싶어요. 요 길이. 그러면 A에서 B-A를 빼줘야 되겠죠. 그쵸? 그러면 2A-B가 되나요? 여기가 2A-B, 2A-B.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여기서도 2A-B입니다. 그쵸? 2A-B. 그럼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그쵸? 여기가 2A-B가 돼. 2A-B가, 그러면 여기의 길이를 찾을 수 있죠. 그럼 얼마야? 얘에서 B-A에서 2A-B를 빼줘야 되죠. 그쵸? 그러면 빼주면은 B-A 마이너스 2A 플러스 B가 되니까 2B-3A가 되네. 그쵸? 그래서 여기가 2B-3A, 그 다음에 여기의 길이가 요거. 그러니까 그 직사각형의 넓이를 S라고 했으면 S는 2A-B에다가 2B-3A를 곱한 거네. 그치? 지금 가로 세로가. 맞아?
네.
잠깐만.